안녕하세요. 흔한할매입니다. 여기는 곰보배추 밭이라예. 일명 만병초 곰보배추 밭인데 지심이 이렇게 많이 나고 한번 뽑았는데도 지심이 이렇게 많이 났어요. 너무 많지요? 이게 다 지심이라 지금. 여기도 지금 안 뽑았, 한번 뽑았는데 지심 속에 다 죽어보고 여기 지심만 또 재차 또 올라와가 이랬어요. 요거는 처음에 먼저 입구라 가지고 처음에 뽑아놔는 요리 참에 올라오지야. 여기도 지심도 지금 뽑아가 나오거든요. 저쪽을도 지금 뽑았는데 없잖아요. 저 자잔한 것도 지심이라 지금. 저 끝에 저 소복소복 조그만 조금이고 중간에 이쪽은 다 풀이라 지금. 이게 다 풀이라 지금. 자부럭하지. 자, 요 중간에 요런 거 하나씩만 곰보배추라 해. 저 넙떡넙떡한 거 저런 거는 다 풀입니다. 저, 저, 저 수북한 거, 저, 저 째매탄 거 저 냉이고, 이거 다 풀이라, 이거 다. 요거 외로 한 개 있는 거, 요거, 요거는 이제 곰보배추고. 저 다 풀이라, 지금. 싹 다 뽑아내야 돼. 지금 몇 포기가 들어앉은지 모르겠어요. 많이 뿌려놨는데도 지심이 나쁘니까, 여기 지심이 얼마나 많은 거 다 뽑아내보더만은 곰보배추는 안 나오고 풀만 수북한 거 빼내 뽑아 뽑을 때만 빈밭 돼 벌써 지금 한덥잖이라 하면서 이거 다 풀이라 지금. 일로는 한 포기도 없어요 지금. 이것도 지금 이거 다 풀이라 지금 싹 다 풀입니다. 이것도 다 풀이. 요 요 요 째매타고 요거 이 풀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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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요, 요, 요거만 지금 곰보배추래. 그러고 이 풀 다 틀리지야. 싹 다 <laughs> 풀입니다. 아이고 이건 뭐 제초제를 안 치고 그냥 할락 할게네. 풀 때문에 뭐 대단해요. 또 우야무 잘못하면 또 새인데 씨 다 뺏기쁘고 이제 이게 싹 다 풀이라 지금. 일로는 한 포기도 안 나올 것 같으네요.
다 풀이라 이것이. 저 위에 뚝에 풀 저만이 빼올려놨어. 뽑아놨어 지금. 여기 그 그만이 뽑아 내버렸는데도 새로 다 올라와. 정말 큰 거 풀을 다 뽑아냈어. 빽 돌아가면 다 풀이라 지금. 이거 뽑아놓은 거라 지금. 이거 쑥 했는 거 키도 엄청 큰 거 다 뽑아. <laughs> 끝났더니 이제 새로 또 뭐 썼나 올라오기는 올라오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거든요. 비 오는데도 우산 쓰고 이렇게 우산 쓰고 뽑고 있어요 지금. 이 비 올 때 뽑으면 또 잘 뽑히거든요. 감사합니다. 흔한할매였습니다.